너무 기대돼 다람쥐 선물도 챙겼어 신나는 놀이 도 많이 준비했겠지 야호 얼른 가자 <목소리> 어, 누가 물을 뿌린 거야 코끼리잖 <목소리> 어+ 어+ <목소리> <코끼리잖아>. <목소리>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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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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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코끼리야. 그치? 응! 어, 어. 어, 다행이다. 그런데 어디 가는 거야? 도토리 파티 가는 길이야. 파티? 좋겠다. <laughs> 너도 같이 가자. <laughs> 정말? 가도 돼요? 그럼, 물론이지. <laughs> 신난다. <laughs> <laughs> 잘 다녀오렴. 라라라라라라! 신나는 도토리 파지 바람쥐야! 돌왔어 바람쥐야, 우리 왔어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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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바람쥐는 어디 갔지? 바람쥐야! 모두들, 도토리 파티에 온걸 환영해? <laughs> <laughs> 여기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리헤헤헤리헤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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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지헤헤다다헤헤헤헤헤이헤헤헤헤지 <대왕> <laughs> 어? <laughs> <괜찮아. 웃음> <당연하지. 웃음> 자, 헤헤 차례야 알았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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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도토리들! 미안 이러다가 도토리 파티에 도토리가 하나도 안 남겠어 내가 파티를 다 망쳐버린 것 같아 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을까? 어? 그거 좋지. 내가 엄청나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거든. 기대하시라. 노릇노릇 바삭바삭 도토리 구이. 우와! 맛있겠다. 저 어, 용기는 뭐지? 어, 저기봐. 너, 어, 어떡하지? 불 끄는 걸 깜빡했나 봐! 어린 불을 야 해! 그래! 어, 코끼리야, 어? 저기 있는 물로 불을 끄는 거야! 어, 나, 난못 해. 또 망쳐버리고 말 거야. 코로 물을 뽑는 건 제일 잘하는 거잖아. 으 어, 그럼 한번 해볼게. 응공코리아네우리 있어! 한번더 해보자! 후! 알았어! <웃음> <웃음> 어서, 불을 끄자. 코끼리 소방차. 응, 공기 소방군. 다시 시작해볼까? <laughs> 다, 다람쥐야, <웃음> 뒤에! <웃음> 어, 불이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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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꺼졌잖아! 괜찮니? 아빠! 불을 피울 땐 아빠랑 같이 해야지 <laughs> 네. 그래도 코끼리 덕분에 살았어 아니야, 꽁지 소방관 덕분이지 <laughs> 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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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